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2년 6월 29일 수요일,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어요. 시편 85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극진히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는 주의 백성, 거룩한 무리들에게 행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어리석게 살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하나님을 높이고 존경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것입니다. 사랑과 진리가 서로 만나고 의로움과 평화가 포옹할 것입니다. 신실함이 땅에 가득하고 의로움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여호와께서 참 좋은 것을 주시니 이 땅에서 풍성한 곡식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주의 의로움이 앞서 행하며 주께서 가시는 길을 준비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시인은 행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어리석게 살지 않아야 해요. 오직 하나님을 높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을 받는 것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시인은 지금 눈앞에 망가진 땅밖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실 날을 상상하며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어요.
약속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언제나 지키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아요. 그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우리의 약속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약속의 날을 기다리며 기대하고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서 지혜롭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